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들려 요압에게 보내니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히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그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요압이 그 성을 살펴 용사들이 있는 것을 아는 그곳에 우리아를 두니 그 성 사람들이 나와서 요압과 더불어 싸울 때에 다윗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엎드려지고 헷사람 우리아도 죽으니라. 요압이 사람을 보내 그 전쟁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보고할세 그 전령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전쟁의 모든 일을 내가 왕께 보고하기를 마친 후에 혹시 왕이 노하여 내게 말씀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에 그처럼 가까이 가서 싸웠느냐? 그들이 성 위에서 쏠 줄을 알지 못하였느냐? 여룹베셋의 아들 아비멜렉을 쳐 죽인 자가 누구냐? 여인 하나가 성에서 맷돌을 윗짝을 그 위에 던지매 그가 데베스에서 죽지 아니하였느냐? 어찌하여 성에 가까이 갔더냐 하시거든 내가 말하기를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라. 전령이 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요압이 그를 보낸 모든 일을 다윗에게 아뢰어 이르되 그 사람들이 우리보다 우세하여 우리를 향하여 들로 나오므로 우리가 그들을 쳐서 성문 어귀까지 미쳤더니 활 쏘는 자들이 성 위에서 왕의 부하들을 향하여 쏘매 왕의 부하 중 몇 사람이 죽고 왕의 종 헷사람 우리아도 죽었나이다 하니 다윗이 전령에게 이르되 너는 요압에게 이같이 말하기를 이 일로 걱정하지 말라. 칼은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나 삼키느니라. 그 성을 향하여 더욱 힘써 싸워 함락시키라 하여 너는 그를 담대하게 하라 하니라. 우리아의 아내는 그 남편 우리아가 죽었음을 듣고 그의 남편을 위하여 소리내어 우니라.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아멘, 아멘. 제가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의 발걸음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이 시간 가운데 회복과 은혜 내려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부족한 종이 얼마나 연약한지 주님이 아시오니 이 시간 가운데 주님께서 제 입술 가운데 은혜를 허락하셔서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충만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누군가의 죄를 봤을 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여러분에게는 혹시 누군가에게 들키고 싶지 않은 진실이 있으신가요? 아무도 누구도 몰랐으면 하는 여러분의 숨겨놓은 사건이나 순간이 있으신가요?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에게 참 비밀이 많은 것 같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제 마음 가운데 그 누군가에게도 말하고 싶지 않고 들키고 싶지 않은 죄나 사건이나 순간이 많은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사람마다 관점과 상황은 다르겠지만 부끄럽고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지 않은, 들키고 싶지 않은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들여다보면 창피하고 부끄럽고 어쩌면 추악하기까지 한 나의 모습 때문에 그것을 아마 감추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감추고 싶은 일이 있는 것처럼 아마 오늘 이 본문 말씀은 다윗에게는 그 누구에게도 아마 말하고 싶지 않은, 들키고 싶지 않은 아마 그런 부끄러움 민낯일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 어, 솔직히 계속 어, 못 읽겠더라고요. 이 사람이 정말 내가 알고 내가 존경하고 내가 닮고 싶어 했던 그 다윗이 맞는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게 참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정리해서 말하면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다윗은 간음을 저질렀고 거짓을 저질렀고 살인까지 저질렀습니다. 감히 우리가 좋아하고 존경하는, 닮고 싶어하는 그 다윗이라고는 전혀 믿겨지지가 않을 만큼 너무나 심각한 죄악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서 제가 괜히 이 다윗의 이 수치와 죄를 가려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이 다윗이 얼마나 부끄러울까. 여러분이 다윗의 잔인하고 잔혹하고 이기적인 이 죄를 봤을 때 어떤 생각이 여러분은 드시나요? 여러분, 두세 사람이 모이면 꼭 하는 게 있습니다.
기도라면 너무나 좋겠지만 우린 두세 사람이 모이면 뒷담화를 합니다. 누군가를 험담하고 비난하고 깎아내리고 물어뜯는 것을 우린 너무나 좋아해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구경이 뭔지 아세요? 제가 교육부 아이들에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떤 친구가 불구경이라고 하던데 어, 싸움 구경이라고 합니다. 가장 재밌는 대화가 여러분 뭘까요? 부끄럽지만 뒷담화입니다. 우린 아닌 것처럼 하고 있지만 우린 내가 욕먹는 것은 싫어도 다른 누군가를 비난하고 비판할 때는 희열을 느낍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모이면 정말 노력하지 않아도 그 공동체 가운데, 그 무리 가운데 누군가를 험담하는 비판이 끊이지 않고 뒷담화가 일어나는 것을 너무나 쉽게 심심치 않게 경험합니다. 그래서 이 다윗의 모습을 보고도 많은 사람들이 비난해요. 야, 이 다윗 골리앗도 물리치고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도 그렇게 살려주더니 어떻게 그것보다 더 잔인하고 추악한 이런 죄를 저지를 수 있냐. 여러분, 사람들은 백 번 잘해도 열 번 잘해도 한 번 못하면 그 사람을 정말 물어뜯습니다. 그 사람을 험담하고 가혹하게 느껴질 정도로 대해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다윗도 이렇게 심각한 죄를 저질렀는데 난 이것보다는 심각한 죄를 저지르지 않았어. 난 오히려 나은 것 같아 라고 하면서 이런 영적 교만과 무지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이 그렇게 숨기고 싶어 했던 이 죄를 우리에게 폭로하시고 우리가, 우리가 보게 하신 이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에게 다른 사람의 민낯을 보면서 비난하고 정죄하라고 그러실까요? 아니면 우리의 죄를 합리화하고 죄책감에 빠지지 말라고 이 다윗의 죄를 드러내신 걸까요? 여러분, 뉴스를 보다 보면 가끔 목사님들의 범죄와 관련된 사건들이 나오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의 성범죄, 성추행, 비리 등등 그런 기사들을 볼 때 사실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런데 그 기사뿐만이 아니라 그 기사에 달린 댓글들을 볼 때 정말 마음이 찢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입에 담을 수 없는 비방과 욕설들이 정말 수천 개, 수백 개가 달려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그것이 세상 사람들뿐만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 그리스도인들도 잘못하고 넘어진 사역자와 성도를 봤을 때 정말 그가 죽기를 바라는 것처럼 비난하는 것을 봅니다. 자신은 선하고 정직하고 정의로운 것처럼 다른 사람을 그렇게 대해요.
여러분, 분명 범죄를 저질렀다면, 심각한 죄를 지었다면 그에 응당하고 그에 마땅한 벌을 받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절대 우리가 심판자가 되면 안 됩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이 의인병에 걸려 있어요. 심판자가 되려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너무나 쉽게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합니다. 남을 씹을 때, 남을, 남에게 비수를 꽂을 때, 남을 난도질할 때 쾌감과 쾌락을 느껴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절대 아닙니다. 누군가의 죄를 봤을 때, 누군가의 연약함과 실수를 봤을 때 주님은 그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하십니다. 나에게는 그런 위험이 없는가? 나에게는 나를 갉아먹고 있는 죄는 없는가? 자신을 돌아보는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이 돼야 합니다. 나는 기도하지 않으면서 목사님이나 사역자가 기도하지 않으면 비난하고, 나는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서 다른 누군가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비판하고, 나는 먼저 사랑하지 못하면서 다른 누군가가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 손가락질하는, 자신에게 너무나 한없이 관대하고 너그러운 잘못된 그런 관용을 베푸는 사람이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 자신을 보기가 참 어렵습니다. 거울을 보지 않으면 내 얼굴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주님이 내 안에 오시면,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 이제는 다른 사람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보는 사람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죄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죄가 보이고, 다른 사람의 연약함이 아니라 나의 부족함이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 가운데 나를 돌아보며 남의, 남의 죄와 남의 잘못과 남의 실수를 보기 전에 나의 연약함과 내가 고쳐야 될 것들을 확인하고 돌아보는 그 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는데 여러분, 제가 몇 년 전에 사역하면서 있었던 일이 생각이 났습니다. 제가 지금처럼 이제 전에도 이렇게 새벽 예배를 섬겼었어요. 근데 그땐 제가 이제 집에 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것이 힘들어서 이 새벽 설교를 하는 날에는 항상 이제 교회에서 잠을 잤었습니다. 그래서 그날도 이제 새벽 예배를 섬겨야 됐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 교회에 있는 소예배실에서 이제 새벽 예배를 드리는 그 소예배실에서 잠을 잤었습니다. 그런데 새벽 예배가 다섯 시 삼십 분인데 제가 이제 다섯 시 이십 분에 눈을 뜬 거예요. 예배 십 분 전에 일어났습니다. 근데 항상 원래는 성도님들이 예배 한 이십 분 전쯤엔 오시기 때문에 제가 늦어도 네 시 오십 분엔 일어나서 이제 방석도 깔고 청소도 하고 정리도 하고 엠알도 틀고 해야 되는데 그날은 제가 예배 십 분 전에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근데 너무나 감사하게도 아무도 오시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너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서 제가 이제 예배를 이렇게 딱 준비해 놓고, 그래도 이제 설교를 해야 되니까 이제 씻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씻으려고 문을 딱 열었는데 아, 그때 너무나 민망하고 어, 부끄러웠어요. 제가 소요 예배실 문을 여니까 그 오시는 성도님들이 이미 다 오셔서 그 밖에서 기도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제가 깰까봐 일부러 문을 열지 이제 않으셨던 거예요. 제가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너무나 민망하고 창피해요. 그런데 제가 그 날이 잊혀지지 않는 것이 그 새벽 예배를 오셨던 그 성도님들의 모습 때문입니다. 그분들이 보여주셨던 그 모습 때문에. 야, 오늘 전도사님 새벽 예배인데 일어나지도 않고 예배 십 분 전인데 아직까지 자고 있어. 이렇게 게을러가지고 어떻게 사역자가 될라 그래. 이렇게 게을러가지고 앞으로 어떻게 할라 그래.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전도사님이 너무 피곤한가 봐요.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치지 않도록 주님께서 이 어린 종을 꼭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이렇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것을 봤습니다. 그리고 사실 더한 날도 있었어요. 제가 이렇게 새벽 예배 설교를 해야 되는데 자다가 예배를 못 간 거예요. 설교를 해야 되는 사람이 자다가 예배를 빠진 적도 있습니다. 저 때문에 성도님들이 새벽에 잠을 깨워서 오셨다가 예배도 못 드리고 돌아가신 그런 날도 있었어요. 여러분, 저의 그 못난 실수와 그런 부족함을 비아냥거리고 뒷담화하시고 비판하신 것이 아니라 덮어주시고 품어주셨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잘해서 그래도 이곳까지 왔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아닌 것처럼 말은 하지만 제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들이 있는 것을 제가 많이 느낍니다. 그러나 말씀을 준비하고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갈수록 그것이 아니라는 것을 너무나 발견하게 돼요. 목사님과 많은 성도님들이 이 부족한 종을 배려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이 부족한 종이 여기까지 왔다는 것을 너무나 깊게 느낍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부족함과 연약함, 실수와 죄를 봤을 때 정말 드러나야 될 죄라면 그것을 드러내야겠지만, 그것이 아니라면 예수님처럼 비난과 비판이 아닌 용서와 자비와 중보를 해줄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나를 살리는 일이 될 것이고 또한 부족한 자, 그 연약한 자를 세우고 살리는 그 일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강하게 느꼈던 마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실 두려움이었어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이 다윗의 죄를 볼 때마다 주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다윗조차도, 그 위대한 이 하나님의 사람조차도, 하나님을 누구보다 사랑했던 이 다윗조차도 이렇게 넘어졌습니다. 주님, 저는 이 다윗보다 너무나 부족한 죄고, 저는 더한 죄도 저질렀고, 저는 언제 넘어질지 모르는 그런 연약한 자입니다. 주님, 저를 꼭 지켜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제 마음 가운데, 제 입술에서 계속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린 이 말씀을 보면서 야, 다윗이 넘어졌어, 다윗이 범죄를 저질렀대, 이것이 아니라 우리는 다윗도 넘어졌대, 그 하나님의 사람 다윗도 넘어졌어, 이렇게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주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조차도 넘어졌다는 것을 기억하며, 혹시나 안일함과 교만함에 빠져있는 우리 모습을 본다면 그것을 주님 앞에 다시 회개하며 우리에게 용, 우리에게 주님의 자비를 다시 한번 구하며, 우리가 다윗과 같은 실수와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주님 앞에 올바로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무너뜨린 것은 큰 죄가 아니었습니다. 너무나 작은 틈이 다윗을 이렇게 만든 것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가 우리에게 벌어진 작은 틈이 있다면, 주님 보시기에 추악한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주님과 나만 아는 죄가 있다면 그것을 돌아봄으로 주님 앞으로 진실하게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게, 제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새벽에 함께 우리 기도하기 원합니다. 어, 우리 먼저